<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안이라는 제 친구가 있어요. 실친이라는 걔가 있는데 걔랑 오늘 디아이와이를 교환을 했어요. 그래서 걔 디아이와이 영상 올릴 거예요. 그리고 옆에 튀어나와 있는 요거 요거 있잖아요. 요거 포핑쿠키 박스라서 좀 보이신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요런 큼직큼직한 박스에 담아줬어요. 이렇게 요런 큼직큼직한 요렇게 요런 큼직큼직한 박스에 담아줬어요. 이렇게 요런 큼직큼직한 박스에 담아주셨어요. 일단 하나씩 꺼내서 소개할게요. 그리고 걔가 지안이가 미니어처 하는데 영상을 안 찍어요. 디아이와이를 교환했어요. 지안이랑 오늘 디아이와이를 교환을 했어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덤부터 보여드릴게요. 덤부터 덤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덤을 좀 빼릴게요. 지금 덤 빼고 있어요. 그림자 보이시죠? 이렇게 덤을 빼고 있습니다, 지금. 네, 덤은 뺐고요. 할게요. 지안이가 유튜브 영상을 안 올려요. 미니어처 하는데 하는 방법을 몰라서 유튜브. 초점. 초점이 계속 안 맞아지네. 일단 이런 예쁘고 귀엽게 양을 만들어줬어요. 양을 만들어줬고요. 첫 번째 덤, 이거는 두 번째 덤, 녹차 케이크인 것 같아요. 잘 만들었죠. 이렇게. 요것도 덤이네요. 초콜릿 초코 케이크인가봐요. 근데 여기 이게 빠졌다네요. 요건 이제 사탕, 사탕에 별을 붙여줬어요. 이렇게 총 네 개의 덤이 있고요. 그리고 이 박스에서 하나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뺄게요. 지금 그림자 보이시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요거 일단은 요거 막대용 천점 네 개 분양 이런 식으로 적어놨습니다. 아, 되게 글씨체 예쁘죠? 올해 저희, 제, 저희가 사 학년이 돼요. 근데 이렇게 사 학년 치곤 글씨가 예쁘죠? 요거는 제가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잡히는 대로 할게요. 요거는 분홍색 생모래 초코 빼빼로 만들 때 쓰라는 생모래고요. 요거는 하늘색 생모래, 하늘색 생모래 딸기맛 빼빼로 만들 때 쓰라고 하네요. 요거는 체크리스트 한번 꺼내볼게요. 일단 볼펜 하나를 준비하고 체크리스트도 안에 예쁘게 적어놨습니다. 체크리스트 분홍색 생모래 잘 왔고요. 막대용 천점 잘 왔고요. 하늘색 생모래 잘 왔고요. 덤 잘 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완성작 가져가시오. 완성작 가져요시오. 완성작 왔고요. 음, 반대로 완성작 여기 있는 건 다 체크해뒀습니다. 추가 준비물 갈색이나 고동색 물감 오케이. 분홍색 물감 오케이. 체크리스트도 예쁘게 이렇게. <laughs> 완성작 이쁘죠? 저 꺼내, 꺼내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게 좀 이렇게 초코 빼빼로 딸기 빼빼로 그림자 보이시죠? 제가 원래 밑에 헬로키티 이거 헬로키티 받침대를 깔려고 했었는데 헬로키티 받침대가 안 보여가지고 어. 체크리스트도 완벽하게 달았고요. 음, 체크리스트 제가 지금 이거 교환한 애랑 지금 오늘 여섯 시까지 놓았어요. 오후 여섯 시. 요거 이렇게 추가 준비물은 아까 전에 봤으니까 안 봐도 되겠나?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갈색이나 고동색 물감, 분홍색 물감. 네, 알았습니다. 물감이 네, 삐뚤어졌네요. 네. 끼우고 오겠습니다. 끼우고 왔어요. 추가 준비물. 자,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볼게요. 만드는 방법. 먼저 막대용 전점처럼 전점을 빼빼로 막대 모양처럼 만든다. 예, 이런 모양. 갈색이나 고동색 물감을 팔, 팔레트에 짜서 붓으로 반만 칠한다. 이때 붓을 물을 조금만 묻힌다. 삼. 그 다음 분홍색 색모래를 뿌리고 초코 빼빼로 완성. 옆에 볼게요. 딸기 빼빼로도 같은 방법으로 딸기 맛은 분홍색 물감이랑 하늘색 모래 이렇게 막대 이런 식으로 되게 푸짐하게 싸서 좋네요. 되게 글씨체도 예쁘고. 네, 이상으로 요 이상으로 이제 이상으로 이렇게 디아이와이 교환 후기는 마치겠고요. 했고요. 정말 덤이 진짜 비즈 이거 양 있잖아요. 그거 진짜 귀여워요. 잠시만요. 비닐봉지 떨어뜨려서. 그리고 이렇게 비닐봉지가 이렇게 큼직하게 비닐봉지가 되게 큼직하게 빼빼로 만들기 초콜 비닐백 이만해요. 거의. 여기 뭐라 적혔네요. 빼빼로 만들기 초코랑 딸기, 초코 두 개 분양, 딸기 두 개 분양 이런 식으로 예쁘게 이렇게 이런 봉지에 담겨져서 왔습니다. 저도 이런 봉지에 담았어요.
친구가 이거 담는 거 봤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따라 했는데 제 손이 되게 커요. 그게 그것보다 약간 큰 봉지에 넣고요. 이렇게 원래 제가 원래 여기 헬로키티 딱 이렇게 깔고 하려고 했었는데 요거 이거 두 개로 이렇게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끼워서 해가지고 여기 잘 안 보여가지고 이쪽에 아쉽게도 못했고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고요. 좀 치워드릴게요. 요거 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요건 이제 좀 추가 준비물이랑 색깔이 있어야 만드는 방법. 요건 천점이고 요건 이제 생모래들. 요거 이제 완성된 요거 덤든. 아, 이거 진짜 귀여워요. 잘 만들었잖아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벌써 십 분이 지났네요. 바이.